일상 속 유익한 비상금 마련 정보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대출에 대한 심사가 강화되면서 상대적으로 쉽다는 모바일 은행의 비상금 대출마저 이용이 어려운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근데 혹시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다면 급한 현금도 10분 만에 마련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그 방법은 바로 소액대출인데요. 직업이나 소득 상관없이 본인 명의 휴대폰 소액 한도를 이용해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합니다. 조건 없이 누구나 승인이 가능해 부담 없이 현금을 마련할 수 있죠. 만약 지금 당장 급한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지금 바로 급한 현금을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액 대출은 신용등급, 직업 유무 상관없이 본인 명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만 있다면 누구나 쉽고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휴대폰 모바일 소액결제 한도 내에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결제 후 매입 정식 등록업체에 판매해 현금화하는 방식인데요. 신용점수에 영향이 없는 건 물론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부분은 본인의 소액결제 한도인데요. 여기서 소액결제 한도는 상품권을 구매할 수 있는 한도로 대출로 따지면 대출 신청 가능 한도라고 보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은데요. 한도가 넉넉해야 본인이 원하는 금액에 가까운 현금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소액결제 한도는 현금 마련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한도 조정은 대부분의 경우 연체 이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이뤄지는 만큼 평소 연체 없이 이용한다면 한도 상향을 보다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비상금 마련 방법은 반드시 안전한 정식 등록업체에서 진행해야 손해 없이 진행이 가능한데요. 업체를 선택할 때는 이용하고자 하는 업체가 공식 홈페이지를 가지고 있는지, 24시간 운영하는 고객센터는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간혹 불법 업체와 거래하는 경우가 있는데 각종 심각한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높은 수수료를 적용한다거나 말도 안 되게 낮은 수수료를 제시한다거나 비정상적인 방식으로 진행하려 하는 업체는 의심해봐야 합니다. 또한 소중한 개인정보를 무단 수집하여 금융범죄 등에 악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하셔야 하는데요. 이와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내용을 정리해두었으니까 한번 확인해보셔서 급한 현금을 안전하게 마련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비상금 마련 방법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